여러분 안녕하세요. 청주 외국어고등학교 2학년 언어와 매체 기출문제 풀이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강의는 2024년 9월에 시행되었던 고2 전국연합학력평가 국어 시험 문제 중에서 우리 시험 범위에 해당하는 14번 문제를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운변동 수업 시간에 배웠던 내용들을 토대로 해서 문제를 한번 풀어보려고 하는데요. 3점짜리 문제였지만 여러분이 어렵지 않게 풀었을 것이라고 믿습니다. 그럼 문제 한번 같이 풀어볼게요. 보기에 대한 이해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하고 묻고 있고요. 보기에는 기역, 닭장, 니은, 끓는, 디귿, 혼니불이 발음까지 정확하게 다 나와 있습니다. 일단 이 기역, 니은, 디귿의 음운 변동을 한번 살펴본 뒤에 선지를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역부터 살펴볼게요. 기역에 닭장이라고 나와 있는데 발음을 토대로 해서 음운 변동을 항상 이렇게 역추적해보는 연습을 하라고 말씀드렸었죠. 닭장을 봤을 때 지금 겹자음에 있던 리을 기역 중에 하나는 확실히 탈락을 했습니다. 뒤에 히읗이 나오거나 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축약이 될 조건은 되지 않았고 확실히 탈락한 것 같아요. 그럼 우리 리을 기역 중에 리을을 탈락시키고 디귿만 남겨서 닭장이 됩니다. 그리고 받침에 있는 기역 뒤에 나오는 가다 본 사자는 된소리되기 유형 1번에 의해서 된소리가 될 수 있죠. 그래서 최종 발음은 닭장이 되었습니다. 여기서 여기로 갈 때 일어난 변화는 자음군 단순화, 여기서 여기로 갈 때 일어난 변화는 된소리 되기다 라고 정리하시면 될 것 같고요. 조금 더 큰 개념으로 살펴보면 여기서 여기로 갈 때 탈락, 닭장이 닭장이 될 때는 교체가 일어났습니다. 니은 살펴보겠습니다. 끓는 나와 있고요. 발음을 토대로 역추적해보면 역시나 겹자음 중에 하나가 탈락했습니다. 끓는이 되고요. 그리고 나서 이게 앞에 있는 리을의 영향을 받아서 뒤에 있는 니은이 리을로 유음화가 되었습니다. 최종 발음은 끓는이 되었겠네요. 여기서 여기로 갈 때 자음군 단순화, 여기서 여기로 갈 때 유음화가 일어났습니다. 더 큰 개념으로 보면 탈락이 일어난 뒤에 교체가 일어났다 라고 정리하시면 되겠네요. 디귿 보겠습니다. 홑이불인데요. 최종 발음을 통해 또 추적을 해야 되는데 최종 발음이 혼니불이네요. 니은 첨가가 일어났나 하고 봤더니 이 조건 자체도 두 개의 형태소가 결합할 때 앞에 말에 받침이 있고 뒤에 말이 지금 이 모음으로 시작하고 있으니까 니은이 첨가될 수 있는 조건을 만족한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니은 첨가 일어나서 홑니불 해줄게요. 지금 여기 있는 티읕이 거슬립니다, 여러분. 여기 있는 음절말에 있는 티읕은 뒤에 자음으로 시작하는 말이 올 때 평파열음화를 시켜서 음절의 끝소리 규칙을 만족시켜줘야겠죠. 평파열음화 시키면 디귿으로 바뀌어서 혼니불이 됩니다. 혼니불은 발음하기가 좀 어려워요. 뒤에 있는 니은의 영향을 받아서 디귿을 비음화시켜서 혼니불이 되면 발음하기가 좀 더 쉬워지겠네요. 혼니불에서 일어난 음운 변동 정리해보면 여기서 여기로 갈 때 니은 첨가, 여기서 여기로 갈 때 평파열음화, 여기서 여기로 갈 때 비음화가 일어났습니다. 더 큰 개념으로 보면 첨가가 일어난 후에 교체가 일어나고 또 그 교체 이후에 또 한 번의 교체가 일어났습니다. 그럼 이제 선지를 한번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지 1번입니다. 기역과 니은에는 음절 끝에 둘 이상의 자음이 오지 못하기 때문에 일어나는 음운 변동이 있군이라고 나와 있네요. 지금 선지에 풀어서 설명이 되어 있는데 음절 끝에 두 개 이상의 자음이 오지 못하기 때문에, 즉 겹자음은 그대로 발음할 수 없어서 일어나는 음운 변동을 우리 뭐라고 하죠? 지금 우리 노란색으로 표시한 음운 변동이 바로 자음군 단순화가 되겠죠? 1번 선지는 풀어서 서술이 되어 있지만 기역과 니은에서 자음군 단순화가 일어났는지를 묻는 문제입니다. 봤더니 자음군 단순화, 기역과 니은에서 모두 일어났죠. 1번은 맞는 선지가 되겠습니다. 2번 선지입니다. 니은과 디귿에서는 앞의 자음이 뒤의 자음에 동화되는 음운 변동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찬찬히 한번 살펴볼게요. 앞의 자음이 뒤에 자음에 의해서 동화되는 음운 변동이라고 했어요. 그럼 제가 노란색으로 밑줄 친 부분 복잡하게 설명이 되어 있지만 앞자음이 뒷자음의 영향을 받아서 동화되는 음운 변동이다 라고 했으니까 동화의 여러 유형 중에서도 뒤에 게 앞에 거에 영향을 주는 역행동화에 해당하겠죠? 그럼 니은과 디귿에 역행동화가 일어났는지를 보면 되겠습니다. 니은 같은 경우에는 동화가 일어나긴 했는데요. 동화의 방향을 한번 살펴볼게요. 지금 이 유음화될 때 동화가 일어난 건데 앞에 있는 리을이 뒤에 있는, 아이고 지워져 버렸네요. 잠시만요. 네. 앞에 있는 리을이 뒤에 있는 니은에 영향을 주어서 일어난 동화이기 때문에 니은에서 일어난 동화는 역행동화가 아니라 순행동화, 순행적 유음화가 일어났죠. 디귿 살펴보면 디귿 같은 경우에는 지금 뒤에 있는 니은이 앞에 있는 디귿에 영향을 주어서 비음화가 일어났습니다. 그럼 이 디귿 같은 경우에는 역행동화가 일어났다라고 볼 수 있겠네요. 하지만 니은, 디귿에 모두 역행동화가 일어났냐라고 물어보면 니은 때문에 틀린 선지가 되겠습니다. 답은 아마 2번일 것 같은데 조금 더 읽어볼게요. 3번 선지에 기역에서 탈락된 음운과 리을의 디귿에서 첨가된 음운은 서로 다르군이라고 했습니다. 기역에서 탈락된 음운은 지금 리을이 탈락됐죠. 리을. 기역에서 탈락된 음운은 리을. 디귿에서 첨가된 음운이 뭐냐라고 물어보면 디귿에서 첨가된 음운은 지금 니은이 첨가되고 있죠. 그럼 디귿에서 첨가된 음운은 니은이다 라고 한다면 서로 다르다라는 설명은 맞겠죠. 4번에 디귿에서는 기역, 니은과 달리 음운 변동의 결과 음운 개수가 하나 늘었군이라고 했습니다. 이 선지는 생각할 거리가 몇 가지가 있는데 디귿에서 음운 개수가 플러스 1이 됐는가도 살펴봐야 하고 기역, 니은과 달리라고 했으니까 기역, 니은에서는 플러스 1이 되면 안 됩니다. 한번 보시면 디귿 같은 경우에는 첨가해서 플러스 1, 평파열음화 그대로, 비음화 그대로라서 플러스 1 된 거 맞고요. 니은, 기역과 니은 같은 경우에는 탈락에서 마이너스 1, 교체해서 그대로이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마이너스 1. 니은에서는 자음군단수나 탈락에서 마이너스 1, 교체해서 그대로라서 결과적으로 마이너스 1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기역, 니은과 달리라는 설명도 맞는 설명이 되겠습니다.
마지막 5번 선지입니다. 니은과 디귿에서는 기역과 달리 인접한 자음과 조음 방법이 같아지는 음운 변동이 일어났군이라고 했습니다. 그럼 인접한 자음과 조음 방법이 같아지는 음운 변동이 무엇인가 개념 잡아보면 인접한 자음과 조음 방법이 닮아지는 조음 방법 동화가 일어났는가를 물어보는 거죠. 니은 디귿에는 조음 방법 동화가 일어났고 기역에서는 조음 방법 동화가 일어나면 안 됩니다. 5번 선지 살펴보시면 니은에서는 유음화가 일어났으니까 조음 방법 동화 일어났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디귿에서도 비음화가 일어났기 때문에 조음 방법 동화 일어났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기역과 달리라는 설명도 맞는지 살펴보면 기역에는 조음 방법 동화는 일어나지 않은 게 맞기 때문에 기역과 달리라는 설명도 맞아서 5번 선지는 맞는 선지가 되겠습니다. 나머지 모든 선지들이 맞는 것까지 확실히 다 확인하고 답은 2번으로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3점짜리 문제인데 여러분 수월하게 다 잘 푸셨을 거라고 믿습니다. 이런 유형의 문제는 사실은 이번 시험뿐만 아니라 기존의 고3 수능이나 평가원 문제에도 굉장히 많이 나오는 유형의 문제거든요. 이런 유형의 문제는 잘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아마 여러분들이 시험 공부하면서 기출문제 풀이할 때도 자주 보셨을 유형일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유형의 문제로 한번 연습을 잘 해보시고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모두들 수고하셨습니다.